지금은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하네.
삼월 팔일 원포인트 큐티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육만여 교회, 십만여 목회자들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이 바로 사명 감당 못한 죄와 이 민족의 우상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동성애, 낙태 등을 합법화하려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시도들에 대해 경고의 나팔을 불어 시대를 깨우는 선지자적 사명을 감당하는 한국교회 되게 하옵소서. 월드와이드 교회의 기도의 불이 더 활활 타올라서 제사장적 교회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전하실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국교회가 갱신되고 하나님의 말씀의 강단이 회복되게 해주시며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어서 한국교회를 중심으로 나라와 민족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동성애와 낙태 등을 합법하려는 모든 시도를 주께서 막아주시고 한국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정의와 공법을 선포하는 세상적 교회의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월드와이드 교회의 기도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어서 세상적 교회로 견고히 서게 하시며 오늘 말씀 전하는 목사님과 함께 하셔서 말씀이 선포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붙잡아 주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풀어 전하실 때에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육 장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변하는 자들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이 시간 신앙의 진보를 위한 필요조건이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도 우리가 복된 월요일을 맞아서 하나님 말씀과 함께 또 우리가 심찬 한 주를 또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특별히 히브리서 오 장의 말씀 속에 보면 믿음의 진보, 신앙의 진보, 여러분, 생명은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 중요한 원리를 얘기했어요. 우리가 식물과 믿음은 거의 유사하다. 그런 비유로 우리에게 말했어요. 여기 칠 절, 팔 절을 보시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마늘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그러면 이것도 농부의 입장에서 볼 땐 절대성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열매를 맺어도 좋고 안 맺어도 좋은 게 아니고, 농부는 의미를 가지고 생명의 그 디엔에이가 있는 씨앗을 심는다 이 말이에요. 가라지를 심는 농부는 없어요. 그러면 반드시 거기에 걸맞는 열매가 맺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포도나무에 비유하면서 내가 특상품의 포도나무를 너희 팔레스타인 땅에 심었지만 너희는 들포도를 맺었도다. 들포도는 여러분 들에서 나는 포도 중에서 제대로 잘 맺는 것 많이, 많이 없습니다. 그 별로 포도 비슷한데 실제로 먹을 수도 없고 어디 쓸 수도 없어 그 포도나무는 땔감도 뭐 쓰기에도 별로 어울리지 않고 건축자재는 더더욱 안 되고, 그래서 결국 버리워 버리거나 그냥 불에 소각시켜 버릴 수밖에 없는 존재. 그래서 믿음은 반드시 자라야 한다. 히브리서는 우리 믿음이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믿음이지만 구원을 이루는 것도 믿음이고 구원의 완성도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그러면 말씀의 초보가 말씀의 완성으로 이루어지는 게 우리 구원의 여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의 영적 줄기 속에는 하나님 말씀의 줄기가 다 있어서 말씀을 따라 하루하루 성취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 것, 또 주변 것, 보이는 것들 여기에 연연하지 않는 것은 히브리서 십일 장이 뭐라고 시작합니까? 그거 보면 믿음이 흔들린다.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이걸 너희에게 증거를 보였다는 거죠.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여러분 잘 아는 우리가 야곱도 결국 믿음의 사람으로 세상 것만 추구하다가 결국 믿음의 사람으로 변하면서 그는 마지막 욕심을 내려놓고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는 걸 보면, 아, 믿음의 성장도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성령이 일하는 사람은 자라는 것이다. 그래서 요셉 같은 사람 말씀 하나 붙들고 그 열매를 얼마나 풍성하게 맺습니까? 그래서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라 그랬어요. 너희 믿음의 진보를 너희 주변의 믿음의 사람들에게 나타내라. 우리가 믿음의 진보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장성한 사람이 되라는 말을 여러 번 하는데, 오늘 특별히 사도 바울은 목회자, 목회 서신을 썼습니다. 물론 한 교회에서 목회한 건 아니지만, 그러면 처음으로 예수 믿고 한순간에 뒤집어져서 완전함에 이르는 사람은 결코 없어요. 하나님 그런 방법을 원치 않아요. 그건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건데.
우리의 순종이라는 거, 전적인 은혜지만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 믿음이 자라는 과정을 누구에게, 모든 사람에게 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바람도 불고 때로는 우리가 이 땅에서 쉽지 않은 인생 여정을 겪어도 그때그때마다 믿음으로 뚫게 돼 있어요. 그래서 믿음으로 뚫리지 않는 건 절대 없습니다. 아, 오늘 이런 면에서 확신을 가지고 내가 아무리 고난이 오고 때로는 죽음의 위협이 오고 질병이 나를 덮을지라도 믿는 자는 죽음도 각오하면 그 죽음 이후에 영생에 이르게 되는데, 그 여러분 믿음의 세계 속에 들어가는데, 축복의 세계에 들어가는데 누가 우리를 두렵게 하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기근이나 핍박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 하나님의 안에 사랑 안에 있는 우리를 빼앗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여기 이제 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에 이제 전장을 우리가 요약을 하다면 여기 십이 절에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베드로 사도가 말하는 순전한 젖은 그건 백 퍼센트 순도 있는 말씀을 액면대로 받아라 하는 성숙한 자의 얘기지만, 오늘 여기서 말하는 단단한 음식을 못 먹는 자라는 말은 아직도 젖먹이 수준의 믿음을 벗어나지 못한다. 여러분, 젖이 완전 식품이긴 하지만 우리가 젖만 먹진 않죠. 먹으면서 딱딱한 음식 속에는 아주 다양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견과류가 딱딱합니다. 호도가 딱딱합니다. 아, 그런 걸 먹을 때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칼슘도 있고 또 동시에 그 안에서 비타민 뭐 B도 C도 다양한 음식이 있으면서 골절을 형성하고 우리 몸 전체에 균형 있는 영양을 제공하는 거죠. 그러니 단단한 음식은 반드시 먹어야 돼요. 치아도 유동식만 먹게 되면 나중에 잇몸이 아주 약해져서 제 수명대로 유지하지 못하고 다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단단한 음식이 뭐냐? 성경을 먹을 때 여러분, 너희가 오늘 신명기 이십팔 장으로 비유하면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네가 들어와도 나가도 복을 받겠다. 네가 어디를 가든 내가 복되게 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게 바로 유동식입니다. 아주 먹기 부드러운 음식입니다. 그러나 떠날 때 저주가 있는다. 질병의 저주, 그 다음에 또 너에게 한, 한, 한재의 저주, 풍재의 저주, 그리고 네가 들어와도 나가도 저주가 있다. 아, 하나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우리가 싸우고 순종해야 되는구나. 이런 고난에 관한 말씀에 관하여서도 먹을 때에 그 고난이 주는 열매가 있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이 원리는 일반 보편 원리로 다 이 땅에 심는 대로 걷는다. 이 갈라디아서 이 표현대로 심는 대로 걷는다는 것은 여러분 보세요.
여기서 무슨 뭐, 뭐 행시를 봤다, 외시를 봤다, 뭐 사법시험을 봤다, 아니면 뭐 공무원 구급시험을 봤다, 아니면 뭐 대학의 입시를 봤다. 누구든지 간에 머리가 좋은 사람이 가는 게 아닙니다. 앉아서 내가 땀을 흘리고 반복 학습을 하며 배우고 익히는 거지, 내가 머리가 좋다고 그냥 지식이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땀 흘린 과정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놀고 싶을 때 아니면 자고 싶을 때를 참아가면서 때로는 한 시대를 마치 깊은 어느 자기 성숙의 기회로 가지면서 모든 걸 절제하게 돼요. 그러고 나서 영광을 맛본다 이 말이에요. 그때 그 보람이라는 것은 그동안의 모든 수고와 눈물과 땀을 한순간에 다 보상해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에 관해 말씀을 들을 때 현재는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믿음이 순전해져요. 믿음의 불순물이 많이 빠져요. 불순물이 빠진 다음에 느끼는 자유함이라는 것은 저는 상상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금을 볼 때 이거 십사 케이요, 뭐 십팔 케이요, 뭐 이십사 케이요. 어, 저는 참 결혼할 때도 그 뭐 금반지 하나 달랑 해가지고 거기다 아가페라고 써가지고 서로 나눠주고 했는데 <laughs> 그 지금도 없어졌어요. 다. 우리 팔아먹진 않았는데. 근데 금이 열네 번 불에 다 들어갔다 나와서 불순물이 빠진 게 십사 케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열여덟 번 들어갔다 나온 게 십팔 케이고 스물네 번 들어갔다 나온 게 이십사 케이고, 들어갔다 나올수록 순도가 높아지고 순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올라갈수록 가치는 십사 케이하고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오늘 그런 면에서 볼 때 십삼 절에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어린아이니. 여러분, 신앙은 점프가 없습니다. 구원은 순간적으로 이루어지지만 믿음의 성장은 평생에 걸쳐 나의 순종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어, 북한에서 오신 분들 얘기가 늘 그거예요. 우물 안에 개구리같이 살았습니다. 그것이 행복한 것이라고 우리는 세뇌받고 이것이 다 옳은 줄로 알았습니다. 남한에 오니까 인권이라는 이름을 알게 되고 고객은 왕이라는 이름을 알게 되고 가는 곳마다 우리의 권리가 있다는 걸 알게 되면서 너무너무 감동스럽고, 내가 듣던 그런, 어, 소위 자본주의의 썩은 병폐가 아니라 사람을 위한 이런 장애가 이렇게 있는 게 너무 놀랍고, 보이는 것들이 너무 다 도로가 너무 잘 나 있고, 여러분 이게 뭐겠어요? 그러면서 참 그때 그럴수록 내가 육십 년을 삼십 년을 이십 년을 김일성이 족속한테 속았다는 걸 그냥 이를 갈면서 반공교육을 할 필요 없이 말만 하면 그분들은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너무 고맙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나는 남은 생애를 바치겠습니다. 막 하게 나오는 것이, 여러분 오늘 이것을 맛본 자와 맛보지 않은 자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거기서 한국이란 나라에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있다가 남조선이 한국이었어 하고 깨닫고 와서 사는 사람하고는 그 차원이 아주 다른 거예요. 근데 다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남조선은 가면 안 된다, 남조선만큼은 안 가겠다 해도 할 수 없이 중국에서 여권도 없이, 중국에서 신분 보장도 없이 살다가 늘 잡혀갈 두려움에 떨다가 할 수 없이 왔더니 이런 나라인 줄 몰랐다. 조금 더 일찍 왔으면, 네? 이십 대도 그런 말하고 뭐 육십 대도 그런 말하고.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그 의의 말씀의 세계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는 세계예요. 여러분, 진리가 여러분을 속박합니까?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으로 오늘 내 머리채, 머리채부터 내 발목까지 쫑쫑 감고 있습니까? 이것이야말로 오늘 복음을 전혀 모르는 거예요. 오늘 로마서는 오늘 생명의 성령의 법, 성령을 따라가면 네가 할 수 없는 것도 할 것이고 산도 너희 앞에 평지가 될 것이고 폭풍 속에도 평안을 얻을 것이고 생명의 성령의 법. 그러니까 성령님은 이를 위해서 이제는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친하며 신뢰하고 나가기 원하는데 이 성령님을 계속 근심시키거나 성령님을 거역하거나 거절하면 하나님이 가장 고통스러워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씀 있는 거 아세요? 너무 충격적이죠. 사 절, 오 절, 육 절. 제가 이 중고등학교 때 이 말씀을 읽고 얼마나 고민했는지 몰라요. 오늘 사 절, 오 절, 육 절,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개역 한글은 그렇게 돼 있잖아요. 야, 나는 이럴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닐까? 내가 지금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된 건 내 얘기 같은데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근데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우리 구원이 그렇게 쉽게 취소되는 게 아닙니다. 구약적으로 보면 성령의 영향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의 일부분을 맛봤는데 정말 어찌 보면 예정론적으로 말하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있긴 해요. 그런데 그게 열매로 나타나는 거예요. 노골적으로 복음을 반대하거나 성령의 하는 일을 거역하거나 교회 안에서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전도할 때 아, 돈이 얼마나 든데 그런 거 하려고 합니까? 아, 그 말 조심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그런 거 매우 불쾌히 여기세요. 아유, 그거 낭비 아닙니까? 가룟유다 같이 말을 던지고도 자기 의에 빠진 사람들 더러 있잖아요. 그거 참 여러분 하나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면 얼마나 참 어, 그게 하나님의 어떤 분노를 자아내게 하는 말인지 몰라요. 그저 복음의 일, 전도의 일, 선교의 일, 조금 내가 인간적으로는 좀 아까워 보이고 힘들어 보이고 좀 내가 이걸 어떻게 감당하지 해도 나가면 하나님이 예비하심, 준비하심. 한국에 오면 이게 이런 나라가 있나? 이게 천국입니다. 여기가 천국입니다. 이게 탈북자들 얘기더라고요. 근데 오늘 여기 보면 오늘 성령이 인도하는 길에는 좁은 길 같이 보여도 씨앗이 떨어졌을 때 죽음의 길로 땅속에 들어갈 때 이걸 좋아할 사람, 땅속은 여러분 grave, 무덤입니다. 무덤. 무덤은 사망이에요. 근데 죽어야 사는 길이 있다니까요. 이게 바로 복음이에요. 그 씨앗이 일어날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 역사가 있는 것이죠. 네? 저는 그 대나무를 보면서 참 우리가 세상의 신비한 식물 중에 하나가 대나무 아닐까. 대나무는 씨를 뿌려서 여러분 그게 해도 그게 사, 오 년 동안은 아무리 거름을 주고 물을 줘도 꿈틀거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꿈틀거리는 게 아니고 생명은 활동합니다. 밑으로 뿌리가 계속 번져, 절대로 표지, 표면 밑으로 위로 올라오지 않, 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 년이 딱 끝나고 나서 본격적으로 자라는데 하루에 사십, 오십, 팔십 센티미터까지. 저 한국의 남쪽에 담양에 가면 담양의 그, 어, 어, 그 죽녹원인가요? 제가 그 아주 몇 년 전에 그 여름 어, 교회에서 휴가를 놓고 거기를 한번 차 몰고 간 적이 있는데, 와, 그 산 전체가 대나무로 쫙 있는데 그게 그렇게 자란 거예요. 삼십 미터, 이십 미터는 뭐 물론이고 그때부터 쭉쭉쭉 자라는데, 어, 너무 그걸 생각해 보면 참 생명의 신비가 있어요. 그러니 이 뿌리가 자란다. 믿음의 뿌리를 위해서 지금 오늘도 말씀의, 말씀으로 훈련받고 또 삶에서 이게 시험도 받았다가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별, 별 시험 다 당하면서 아, 통과하면서부터 하나님은 이 복을 위해서, 나의 정금 같은 훈련을 위해서, 오늘도 열매를 가득하게 하기 위해서 이걸 깨닫는 순간에 여러분 보세요. 저는 이제 뭐, 뭐 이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육십 줄 넘어가지고 아, 뭐 이게 체력적으로 제가 자꾸 이렇게 한계가 오니까 오늘 뭐 참 민망하게도 이게 막 터진 걸 그냥 보여드려서 조금 미안하긴 합니다만은, 아, 뭐 별로 그렇게 뭐 삼십 대 같이 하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막 이게 몸이 그냥 뚝 다운신 될 때가 꼭 한두 번 있거든요. 맨날 아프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근데 보니까 그럼 내 남은 생에 뭘 하는 게 좋을까? 이게 이 마지막에 상급을 차근차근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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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의 환상을 보는 게 진짜 복이지. 그래서 육 장 일 절에도 시작하자마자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 도의 초보가 뭐겠어요? 몽학 선생이 인도하는 여러분 소위 말하는 진리의 첫 단계입니다. 그게 율법이에요. 그게 모세가 받은 시내산입니다. 시내산 율법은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는데 그 율법에 매이게 되면 구원이 없어요. 그리고 율법을 지킬 리가 없어요. 근데 율법을 완성케 할 그리스도까지 와야 돼요. 그게 그러니까 율법에 가리키는 것은, 율법의 목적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로 율법을 완성케 하러 왔다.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은 율법을 다 어긴 것으로 지옥 갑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율, 예수님을 통하여 율법을 지킨 것이 되므로 천당 갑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사십사 장 이십 절 말씀에도 사도 바울이 우리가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게는 어린 사람이 되라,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하늘의 지혜, 하늘의 꿈, 하늘의 환상, 하늘의 비전에 장성한 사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와, 이 세계를 들어오기까지는요, 욥의 고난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지경을 넓히려고 하는가. 여러분, 세상에서 유혹받지 않는 사람은 자이언트입니다. 영적. 네? 요셉 자이언트입니다. 네? 다니엘 자이언트입니다. 정말 모세, 그 이후로부터 모세가 영적 거인이 되잖아요. 여호수아, 와, 대단한 인물이 됐잖아요. 네? 아, 갈렙, 그 가지 백성들의 수천만의 모든 백성들의 비명과 원망과 탄식과 여론조성 앞에서 끄떡없잖아요. 이런 사람으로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이 믿음으로 여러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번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할 만큼 세상의 권력, 세상의 소유, 세상의 부귀 영화를 하나님의 놀라운 가치 앞에 하나님 비교해 볼 때 좋게 비교할 수 없는 것으로 보는 눈이 열렸습니다. 눈이 열려야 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하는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비전이 열려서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를 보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우리가 성령의 감동을 받고 성령의 이끄심을 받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도 수시로 성령의 감동을 하나님 근심시키며 거절하는 자 되지 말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 성령의 위로, 성령의 회복을 통하여 성령의 인도를 통하여 믿음의 큰 승리를 얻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나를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소서. 내 발걸음을 인도하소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소서. 우리를 은혜 가운데 인도하소서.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한 자리에 인도하여 주옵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 아버지여, 그렇습니다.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렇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했습니다. 욕심이 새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지만 믿음이 장성하면 원더풀한 놀라운 세계를 봅니다. 주여 기름을 부으소서. 주여 성신이 임하소서. 평안에 평안을 더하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내 발길 멀고 밤은 깊을 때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저 언덕 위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소망 가운데 행진하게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동역자들 가정을 축복하시고 피 묻은 손, 피 묻은 손, 긍휼의 손, 자비의 손, 은혜의 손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새롭게 하옵소서. 몸이 약한 지체들 주님, 오늘 권사님들, 오늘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 피 묻은 손으로 만지심으로 그 질병 가운데도 믿음의 진보를 보이며 믿음의 성숙을 보이며 믿음의 열매를 보며 믿음의 꿈을 꾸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던 것을 주님 너무 잘 아십니다. 보혈로 우리의 뿌리채 죄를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시고, 품었던 죄악들, 의식했던 죄악들, 상상했던 죄악들, 무의식 속에서 품었던 죄악들까지도 주여 보혈로 용서하여 주옵시고, 내 마음의 말씀의 뿌리가 내릴 수 있도록 옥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하나님 저 하나님 이드의 자리까지 오기를 원합니다. 나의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이고의 자리까지 들어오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여 나를 온전히 사로잡아 하나님 움직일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움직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사로잡아 주십시오. 인도해 주십시오. 말씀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합니다. 하늘 문이 활짝 열리며 비전의 문이 활짝 열리며 은혜의 문이 활짝 열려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왕이신 하나님 안수하옵소서. 왕이신 하나님 기름을 부으소서. 왕이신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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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 오늘 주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하나님 아버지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주님이 우리의 머리입니다. 우리가 지체입니다. 주님의 생각 나의 생각, 주님의 뜻 나의 뜻, 주님의 비전 나의 비전, 주님의 권능이 나의 권능되는 놀라운 성숙의 자리에 이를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하루하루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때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 한 걸음 한 걸음 싸워나갈 때 길이 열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희망이 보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열매를 맺는 놀라운 믿음의 승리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주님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여 길을 잃어버린 수많은 자녀들, 수많은 백성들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간섭을 통하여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를 원합니다. 주여 불로 임하소서. 주여 긍휼로 임하소서. 주여 자비로 임하소서.